안녕하세요, 윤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원가는 22,000원, 팔가는 운미포 6,000원이고요. 제가 22,000원인 이유는 잘못 계산을 신청해가지고 이렇게 22,000원입니다. 그 점 꼭 알아주시고 팔가는 운미포 6,000원이고 아마 1,000원 정도 나갈 거예요, 배송비가. 근데 이게 특전 판매이기 때문에 500원만 추가되는 걸로 알아주세요. 왜냐하면 특전 판매를 하는 이유가 이제 여행을 가서 그런 이유도 있습니다. 이거는 빈다빈, 이거는 이제 네컷 종류인데 네컷 사이즈 종류와 네컷인데 이게 좀 하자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1,000원으로 쳤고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호이님, 사하웨님 공동 출처고 빈다빈다님 출처, 그리고 호이님, 이거가 흥비님 출처고 이게 세련님 출처 비슷한 뒷면이에요. 네, 세련님 출처는 그때부터 뭔가 생활하다가 있었기 때문에 저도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1,000원으로 쳤어요. 이거 들어가고 도무송 보여드릴게요. 이거 사하웨님 출처, 단님 출처들 이렇게 들어갑니다. 맹명 출처 모르는 거 한 세트, 이렇게 해서 한 세트 맞춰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봄비님 출처, 요도한 10장, 요도한 10장 들어가서 한 세트 맞췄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링군, 이거가 아마 두둥님 출처일 거예요. 5장에 한 세트 들어갑니다. 그리고 뾰찌님 출처 한 세트 들어가요. 그 다음에 요게 주소라베지고 칠무건님 출처, 봄비님 출처, 사하웨님 출처, 링구님 출처 이렇게 들어갑니다. 링구님 출처 빼고 다 무광재질입니다. 포토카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최대 종목은 2세트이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출처를 까먹어서 써서 보내드릴게요. 이게 아트지 재질일 거예요, 이 두 도안은. 그래서 아마도 15장의 한 세트입니다. 이거는 추아리님 출처입니다. 제가 추아리님 출처 대양양도식 교환을 해가지고 그럼 포토카드를 설명해드릴게요. 아기옴님 출처, 흥님 출처, 미주님 출처들, 봄비님 출처, 이게 아마 꾸이님 출처라고 알고 있고 이것도 꾸이님 출처라고 알고 있습니다. 이건 출처 모르는 거예요. 오즈님 출처, 출처 모르는 것들, 뾰찌님 출처, 출처 모르는 거, 봄비님 출처, 출처 모르는 거, 이건 단님 출처, 이거는 슈삐님 출처라고 알고 있고 이건 칠무건님 출처, 쭉 출처 모르는 것들. 뭔가 카메라 각도로 바꿔보니까 좋은 느낌입니다. 이건 주연님 출처, 출처 모르는 것들. 제 출처는 4장씩 들어갑니다. 제 출처는 출처 밝힐 시 H차거래 가능하시고 안 밝히실 시에는 제 출처는 영상에서 꼭 밝혀주셔야 돼요. 안 밝혀주실 시에는 장당 1,000원, 장당 500원씩 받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하트, 전국오빠 핀버튼, 톡톡다리님 출처 한 셋이 들어갑니다. 그럼 이렇게 원가 22,000원, 팔가는 운미포 6,000원 엠봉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